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자, 오늘은 다 같이 하기 좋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 스플래툰 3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플래툰 3가 4대4로 하는 게임이거든요. 저희 웃소가 6명이니까
6명이잖아요.
두 명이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버섯돌이 팀입니다. 예. <laughs> 가족 예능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버섯돌이 팀의
버섯돌이
머니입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버섯돌이 팀은 스플래툰 3 해봤어요?
네, 해봤어요.
조금 해봤어요.
둘 다 해봤어요?
네, 조금.
조금?
잘할 거예요.
아, 좀 더 많이 해봤고. 그래서 게임 소개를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팸플렛 갖고 왔거든요.
예.
시합 시간은 3분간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상대방을 맞춰서 쓰러뜨리는 게임이 아니에요. 영역에 자기 팀 페인트로 색칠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4대4 팀 배틀을 할 거고요. 칠한 면적으로 승패가 갈라지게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땅에 색칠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면은 한번 팀을 나눠볼까요?
그걸 어떻게 나눠?
둘이 같은 팀?
아니요.
그거 어때? 네가 한 명 한 명씩 뽑는 거.
좋다. 그래서 동생 먼저.
그래, 원희부터.
원희부터.
손 들고
소정.
소정.
버섯돌이.
게임을. 야, 어필이 먹혔네.
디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캡틴!
자기야. 그럼 원희가 또.
원희.
오빠 먼저 이번에.
그러네.
아니, 오빠.
그래, 그럼 오빠 먼저.
버섯돌이의 픽은? 하고 싶었어! 나 저도 하고 싶었어!
좋아요. 팀은 나눠졌습니다. 바로 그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스플래툰 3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4대4로 나눠서 앉았습니다.
예.
자, 그럼 오징어 세계로 빠져 들어가 봅시다. Let's go!
Let's go!
오징어 세계로 빠져보겠습니다.
맛쪽의 방수로.
그러게.
자, 각자 무슨 무기를 들었나 한번 잘 보자고.
팀 레드.
와, 무기들이 다 많아.
물감을 잘 칠해봅시다.
대포로 출발한다.
날아가고요.
자, 저는 반장님, 저는 칠하면 됩니까?
예, 일단 먼저 무기 설명을 한번 해보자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메인 무기, 바닥에다가 색칠할 수 있는 메인 무기가 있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상대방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우와.
그리고 서브 무기도 있어요. 요 R 버튼을 누르면은 서브 무기도 하나
서브.
뭐 다 던진다. 수류탄 던진다.
나는 수류탄 같은 거를 하나 던졌어.
그게 캐릭터마다 다르군요.
나도 던졌어.
맞아, 맞아.
나도 수류탄이야.
무기마다 다른 것 같아요.
무기마다.
아.
지금 버섯돌이 지금
독버섯이다.
바닥에서 기어다니거든요.
바닥에 이렇게 하면은 바닥에서 잠수하면서 잉크를 채웁니다.
아, 예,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칠하면 그 스페셜이 채워지거든요. 오른쪽 위에.
아.
그거를 이렇게 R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페셜.
뭔가 궁극기 같은 거군요.
나도 궁극기를 한번 써볼까?
필살기.
말하는 순간 우리 앞마당이 다 칠해졌습니다.
진짜?
아,
뭐야, 설명하기로 해놓고 왜 해?
왜 공격해? 왜 공격해?
뭐야. 엄청 공격 중인데 지금?
아니야,
누가 공격 중이야?
아, 원희가 지금.
원희야.
자, 그러면 이제 본격 시작해 봅니다.
오케이, 원희야 가자.
칠해.
이제 안 맞는다.
열심히 칠해. 바닥을 칠해. 저기 누가 우리 편.
누구 있어?
에이.
저쪽 롤러 누구야?
왜요?
아,
멋있어.
좋아, 잘한다.
와, 엄청 잘해. 이거 누구야?
열심히 칠해, 열심히 칠해. 열심히 칠해, 열심히 칠해.
우리 원희가 짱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그 페인트, 주황색 페인트가 너무 많아요.
저기
뭐야.
저 무슨 병박지를 들고 오고 있어.
이거 뭐야?
내 스페셜 공격이다.
나도 스페셜 간다 그러면.
야, 멋있다.
원이 왜 이렇게 세?
자, 15초. 15초.
공격해.
잡았어.
안 돼.
색칠해, 색칠해, 15초.
많이 칠해,
색칠해, 바닥에.
9초.
파란색을.
가자,
더 빨리, 더 빨리 칠해.
이기는 거야.
더 빨리 칠해.
칠해.
안 돼.
1초까지, 1초까지.
과연 자, 어떤 팀이 승리했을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오!
오!
안 돼, 괜찮아.
좋아, 이번에는 그러면은 팀별로 조금 상의를 해보자고.
그래.
전략을 좀 짜자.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대편 진행하면 자립한다고? 닌자 대태야?
조용히 해. 자, 전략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Let's squid. 뭐야? 이거 맵이 좀 특이한데.
맵이 바뀌었다.
초밥 월드?
우와.
우리 분홍팀.
우리는 초록팀.
오케이. 핑크.
네, 우리는 초록팀이에요.
와, 무슨 놀이동산 같은 느낌이야?
오케이, 준비.
난 버섯돌이만 잘 따라다니면 돼.
나라.
가자, 가자.
꼼꼼하게 칠해줍시다.
원희 지켜.
와, 엄청.
네, 원희 따라갈게.
원희 지켜. 원희 따라가.
오케이. 비뚜가 성이 맡아.
멀리 멀리.
아니, 내가 너랑 나랑 원희.
아, 그래.
와, 좋아.
한다고 했잖아.
오!
사람이야.
잠깐만.
오, 잉크 금방
잠입을 해야
원희야, 내가 도와줄게.
자, 맵을 잘 봐야 됩니다.
야야, 원희 따라가야지.
원희 어디 갔어? 원희 어디 갔어?
원희 한 방에 죽었는데?
잘한다.
원희야. 내가 도와줄게. 원희 어디 갔어? 원희 어디 갔어?
원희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야, 저격 빡센데?
야, 바다에 빠졌는데.
그거 그러지 마.
혼자서 앞마당에서 바다에
아직 겨울이야.
오, 잉크가 너무 많이 다. 내 주변을 밝혀줄게. 버섯돌이, 내 주변을 밝혀줄게.
오.
이렇게.
나 완전 거의 경호원, 경호원.
와, 이거 뭐야?
와.
저는 이렇게 화살로 색칠하고 있습니다.
오, 원이 좋아. 어디 갔어?
이거 레이저 뭐야 이거?
한 대 미술.
조심.
거장처럼.
아, 그럼.
도망.
다시 우리한테 또 맡기실 것 같아.
여기는 와! 나이스!
원이야, 내가 복수해줄게! 기다려! 원이야!
여기는 내가 막는다! 내가 막는다! 와, 이거 버섯돌이 좋아!
야, 우리 앞마당을 칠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 앞마당을 칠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
진짜?
버섯돌이를 잡으려면은 나를 먼저 쓰러뜨려야 될 거야.
원이가 죽여줬어.
나 숨어 있었는데 원이가 치고 갔어.
나이스.
<laughs> 롤러로. 아, 열심히 이거 꼼꼼하게 칠해야 돼.
자, 앞으로 1분.
꼼꼼하게 칠하고 가겠습니다.
와, 이거.
안 돼! 누가 나 쏠라 그런다.
이거
안 돼! 나 죽었다.
와, 저격 엄청 잘해. 나 죽었어.
못 올라가.
버섯돌이 조심해. 원이가 가. 원이가 가고 있어, 조심해. 원이가 가고 있어, 조심해.
자, 칠하면 이기는 거야, 칠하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30초.
와, 잘해. 선장 잘한다.
이거 너무 세.
나이스.
예전에 밀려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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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버섯돌이만 노리고 있어.
안 돼.
열심히 합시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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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잘 칠하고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예술. 오, 예술적이야.
야, 빵빵빵.
자, 10초 남았다. 이제부터 그냥 다 칠해. 바닥에 칠해.
이제 한 골 넣을 수 있어.
칠하는 거에 몰빵해.
자, 5초.
안 돼.
4초. 3,
깔끔하게 칠해.
2, 1.
아쉬움이 남는다.
어떻게 됐을까?
과연.
와, 잠깐만 이거.
막상 막하.
가운데.
와, 잠깐만 이거.
막상 막하.
가운데가 근데 너무 보라색이.
와. 와. 와! 대한민국 16강 진출!
와, 저쪽 전략 잘 짰네.
그러게.
우리가 본진은 더 칠을 잘했는데 가운데를 또 밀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와.
딱 5초 남았다고 했을 때 열심히 하니까 그걸 바꿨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
그러면은 지금 1대1 막상 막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승부를 걸고 마지막 판. 좋아, 좋아, 좋아.
깜짝 놀랄 거다, 이제.
가자! Let's squid!
좋아요. 야, 이번 진심으로 한다.
여기 어디야? 미술관이네. 오, 피카소에 딱 맞는 미술관.
예.
우리 연두색
우리 연두.
연두색 느낌 좋다.
아,
우리는 보라색이에요. 퍼플, 퍼플.
야, 거긴 직지거다.
맵을 한번 보자. 맵이.
가자!
자, 이제 본진을
열심히 칠. 본진 먼저
자, 원이 따라서 가.
아, 목표가 있으니까 확실히 뭘 해야 될지 알겠어.
그래.
원희를 지켜, 원희.
원희가 칠을 잘하니까 우리가 원희 양옆으로 많이 칠을 해줘야 돼.
갱처럼.
나 물에 빠져 죽었어.
야! 저야, 저 팀에 이상한 애 있어.
아, 오징어는 강물에 빠지면은 그 해수 때문에 죽어요.
원희 여기. 뭐야, 아이고.
여기 올라가.
저격
칠을 못했잖아.
저게?
나이스.
대박, 대박.
여기까지 와. 여기 우리 동네인데.
잠깐만. 우리 본진에도 칠할 곳 아직 남았어.
X를 아, 오케이.
죽으면은
가자.
내가 갈게. 나한테 맡겨둬.
소정 있는 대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어디지 근데?
앞마당 살짝 칠해놓고.
지금.
여기 이 부분 있어. 여기 아직 칠이 안 됐어.
가자, 가자,
저쪽 편도 이걸 안 저쪽 편도 이걸 아직 칠 안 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원이야! 맘껏 해, 맘껏 해.
뭐야, 쟤. 내가 할게. 저기 안 칠한데 난 칠하고 있어, 내가. 오케이. 나 일부러 죽었다, 이거. 몰라.
원이 어디 갔어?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안 돼!
원이야, 당황하지 마.
원이야, 나 괜찮아.
팟이야!
아이고, 뭐야, 이거. 너 나 죽었네?
자, 이제 한 1분 남았어, 이제.
야, 원이 안 지키고 뭐해?
원이 어디 갔어? 원이 어디 갔어?
자.
오케이.
지금 저희가 유리해요, 살짝.
자, 가자,
좋아, 지금이다! 가자! 전진하라! 전진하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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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심.
아, 죽었어. 총공격하는데 죽었어요.
가자!
우후!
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래서 죽었어요.
가자, 가자! 밀어, 밀어!
와, 야, 저거 너무 무서운데? 잘했어!
저쪽에 엄청 칠하고 있어.
야, 미안해. 나 본진을 별로 안 칠했네, 보니까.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지금 칠할게.
좋아, 총공격 20초.
우린 팀이야!
피카소 샷!
안 돼!
초록색 걷어내!
10초.
초록색 걷어내!
초.
지금이야! 지금이 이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4, 3, 2, 1.
아, 뭐야!
제발!
아, 망치 뭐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와.
마지막에 열심히 칠했어.
오, 진짜 비슷해.
아, 우리가 깨끗하게 칠해놨어, 지금.
예!
우리 작전이 통했다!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좋은 게임이었다.
원이 잘했어!
예.
원이 잘했어!
아, 이게 끝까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그 재미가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칠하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이 타격감도 있고 이게 와 정신 사납게 하고 재밌네.
진짜. 뭐야, 잠깐만. 소정 7kill이네?
진짜?
소정 7.
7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본진을 열심히 색칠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겼어. 미안해, 미안해. 나를 허무하게 쳐다봤어.
제가 하는 내내 원희의 목적은 하나였어. 오빠를 잡는 거 같아.
진짜?
잃었어? 해냈어?
마지막에 원이 제가 잡았어.
아.
마지막에 내가 더.
진짜 남매네요.
자, 그렇게 저희가 오늘 4대4로 재밌게 게임 해봤습니다. 스플래툰 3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도 닌텐도 갖고 놀러 올 거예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웃소 그리고 버섯돌이 팀의 스플래툰 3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도 닌텐도 스위치로 다 같이 친구들이랑 한번 스플래툰 3 재밌게 색칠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앤 버섯돌이!
예!